안녕하세요. 2022년 14주차 해운 및 선박시장 운임비, 선가의 변화 및 벙커유에 대한 소식을 전달드립니다. 첫 번째는 유조선 운임비입니다. VLCC 하루 운임비는 24,000달러, 수에즈막스급은 25,000달러, 아프라막스급은 23,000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VLCC 하루 운임비 3,000달러 상승, 수에즈막스급은 9,500달러 상승, 아프라막스급은 3,500달러 상승하였습니다. 둘째는 벌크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케이프사이즈급은 27,000달러, 파나막스급은 26,000달러, 슈프라막스급은 27,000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케이프사이즈급은 1,500달러 하락, 파나막스급은 1,000달러 하락, 슈프라막스급은 500달러 하락하였습니다. 벌크선에 있어 중국의 오미크론 확산 통제를 위한 상하이 봉쇄령이 확대되면서 철광석 등 수요의 감소로 벌크선 수요 감소가 이어지면서 운임비도 동반 하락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공급망이 다른 곳으로 변경되면서 선박의 운항거리가 길어지고 선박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운임비도 일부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는 LPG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LPG 운반선의 선박 사이즈별 운임비를 살펴보면 84,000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100만 달러, 6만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75만 달러, 38,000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91만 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월간 운임비는 변화가 없습니다. 넷째는 LNG 운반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LNG 운반선의 스팟 운임비를 살펴보면 이스트 오브 수에즈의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은 3만 7천 달러, 웨스트 오브 수에즈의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은 4만 5천 달러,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의 TFDE는 10만 2,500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LNG 운반선의 운임비는 변화가 없습니다. 금주의 LNG 시장의 운임비는 큰 변화가 없었으나 향후에 러시아산 LNG 의존도를 줄이는 유럽의 노력과 친환경 연료에 대한 수요와 겹쳐지면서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계절적으로 LNG 수요는 감소하므로 선박의 운임비가 상승을 하여도 상승폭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째는 선박 신조 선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선박 시장의 선가는 올해 상반기 선가에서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VLCC 300K의 선가는 1억 1,400달러, 수에즈막스급 유조선 150K는 7,800만 불, 아프라막스급 유조선 110K는 6,300만 불입니다. 프로덕트 캐리어 50K는 4,300만 불, LNG 운반선은 2억 2,100만 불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VLCC 300K의 선가는 200만 달러 상승, 수에즈막스급 유조선 150K는 100만 달러 상승, 프로덕트 캐리어 50K는 100만 달러 상승, LNG 운반선은 100만 달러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원자재의 지속 상승으로 선가도 동반 상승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벙커유의 가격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싱가포르 기준으로 HFO 톤당 가격은 688달러, MGO 톤당 가격은 1,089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HFO 톤당 가격은 11달러 상승, MGO 톤당 가격은 변화가 없습니다. 두 벙커유의 가격 스프레드는 401달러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대비 가격 스프레드는 11달러로 하락하고 있으며 HFO의 가격 상승이 MGO 가격의 상승보다 크게 형성되면서 두 벙커유의 가격 스프레드는 지난주 확대에서 축소로 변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벙커유의 급격한 상승은 선사들의 선박 운용비 부담이 증가하게 되고 선사들의 수익성에 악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